สวัสดีค่ะ อ้อมนะคะ 안녕하세요. 어음입니다. 여러분, 보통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감정과 기분을 어떻게 환기시키나요? 네, 오늘은요, 감정을, 기분을 환기시키다 라는 태국어 표현법을 배워볼 것입니다. 일단은요, ระบาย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이 ระบาย는 동사로 방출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명사, ระบาย와 함께 사용할 명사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ความเครียด은 스트레스입니다. ความรู้สึก은요, 감정이고요. อารมณ์ 같은 경우는 기분, ความในใจ는 속마음입니다. 그렇다면은요, 한번, 어, 한번, 한번 용어를 배워보겠습니다. 어, 속마음을 털어놔는 ระบายความในใจ. 어, 그러면은 좀 기분을 환기시켜봐. ระบายอารมณ์. 그러면 감정을 좀 털어놓고 환기시켜볼까? ระบายความรู้สึก. 그리고 스트레스를 한번 털어놔봐. ระบายความเครียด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요, 한번 이 용어를 사용해서 태국 친구들과 어떻게 대화를 이어나가는지 한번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음, ช่วงนี้อ้อมเครียดมากเลยอะไม่รู้ว่าจะระบายออกไปที่ไหนเลยเครียดมากเศร้าตลอดเลย 그러면 친구가 อ้าวเป็นอะไรอะเป็นอะไรหรือเปล่าระบายออกมาเลยระบายออกมาเลยระบายออกมาเลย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무슨, 음, 저, 나는 지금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요즘 어디에다가 내 기분을 어, 방출해야 될지 털어놔야 될지 모르겠어. 그럼 친구가 아우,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나한테 다 털어놔. 나한테 다 털어놔. ระบายออกมาเลย 이 ระบายออกมาเลย를요, 정말 자주 사용하거든요. 기억해 주세요. 나에게 다 털어놔, 털어놔, 털어놓아버려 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มากนะคะ สวัสดีค่ะ.